여러분, 만약 당신의 어머니가 혹은 당신 자신이 혼자 사는 노인이라는 이유로 동네에서 가장 믿어야 할 사람이 가장 큰 상처를 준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저는 이 이야기를 세상에 꺼내기까지 수십 번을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더는 침묵하면 안 된다고 제 딸이 제 손을 붙잡고 말해 주었습니다. 오늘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치욕스럽고 고통스러웠던 순간, 그리고 그 후에 찾아온 작은 희망까지 여러분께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려 합니다. 저는 올해 예순을 넘긴 여인입니다. 남편은 오래전 세상을 떠났고 아들, 딸은 도시로 가서 각자의 삶을 꾸렸습니다. 시골 마을에서 혼자 산다는 건 외롭지만 또 묘하게 익숙한 일이기도 했습니다. 밭을 메고 가끔 장에 나가고 저녁이면 텔레비전을 켜놓은 채 꾸벅꾸벅 졸다 잠드는 삶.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마을에서 혼자 산다는 건 늘 누군가의 눈길 속에 있다는 뜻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마을 일을 총괄하는 이장이라는 사람. 처음엔 고마운 사람이었습니다. 김장철이면 인부를 불러주고 마을 회관에서 음식을 나눠주기도 했으니까요. 하지만 그가 제게 보낸 눈빛은 시간이 지날수록 불편하고 낯설게 변해갔습니다. 아이고, 순애 씨. 혼자 사니까 쓸쓸하지. 내가 자주 들러야겠네. 그의 말은 농담 같았습니다. 웃고 넘겨야 할 것 같았지요. 하지만 농담은 점점 집요해졌습니다. 이 나이에 혼자 있으면 외롭잖아. 내가 곁에 있어줄게. 말은 가볍게 했지만 그 속엔 묘한 힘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저 애써 웃으며 자리를 피했습니다. 그때마다 마음속에서 울리는 소리가 있었습니다. 말하면 안 된다. 이 사람은 마을에서 제일 힘 있는 사람이야. 괜히 문제 삼았다가 왕따 당하면 어쩌지. 그 두려움이 저를 침묵 속에 가두었습니다. 추석이 다가오던 어느 날, 딸 지연이가 내려왔습니다. 도시에서 바쁘게 사는 애가 모처럼 긴 시간을 내서 제 곁에 머물렀습니다. 엄마, 왜 이렇게 얼굴이 어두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농사일이 힘들어서 그래. 별일 없어. 하지만 아이는 제 눈빛을 읽어냈습니다. 그리고는 집 안 구석구석을 살피더니 작은 상자를 들고 와 설치했습니다. 엄마, 이건 씨씨티비야. 요즘 세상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 그냥 마음 편하게 달아두자. 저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이 조그만 시골 마을에서 무슨 일이 있다고 그런데 그 장치는 곧 제 삶을 송두리째 뒤바꿔 놓게 됩니다. 그날은 평범했습니다. 저녁을 지으려는데 대문이 열리고 이장이 들어왔습니다. 순애 씨, 잠깐 얘기 좀 합시다. 저는 불길했지만 애써 웃으며 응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제 손을 억지로 잡더니 거부하는 저를 강제로 끌어안았습니다. 몸이 굳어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제 입에서는 아무 소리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돈 몇 장을 식탁 위에 던지며 말했습니다. 이런 건 서로 좋은 거지. 입 다물고 있어. 저는 그대로 무너졌습니다. 부엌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하지만 씨씨티비는 그 모든 장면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딸이 내려와 영상을 확인하더니 세상이 무너진 듯 오열했습니다. 엄마, 이게 뭐예요? 이걸 왜 참으셨어요? 저는 고개를 떨궜습니다. 사람들 알면 내가 더 욕먹을 거야. 그냥 덮자. 제발. 하지만 딸은 눈물을 닦으며 단호히 말했습니다. 아니요, 엄마. 이제는 끝내야 해요. 더는 참지 마세요. 우리는 경찰서를 찾았습니다. 딸의 손이 제 손을 꼭 잡고 있었기에 저는 비로소 고개를 들 수 있었습니다. 영상을 제출하고 진술서를 작성하면서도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이제 마을에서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수치와 두려움이 뒤섞였습니다. 그러나 경찰관이 말했습니다. 용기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사건은 반드시 밝혀져야 합니다. 그 말에 제 눈에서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그동안 아무도 제 편이 되어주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누군가가 제 편이 되어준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숨이 트이는 것 같았습니다. 이장은 결국 법정에 섰습니다. 그토록 큰 소리치던 사람은 증거 앞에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수군댔습니다. 아니, 그럴 줄 몰랐네. 순애 씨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저는 여전히 두렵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은 차갑기도 하고 따뜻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침묵이 결코 답이 아니라는 것을. 딸은 제 곁에서 말합니다. 엄마, 이제 괜찮아. 우리가 이겼어. 저는 속으로 다짐합니다. 나 같은 여인이 다시는 이런 일을 겪지 않도록.
내가 증언이 되고 내가 목소리가 되자. 여러분, 저는 오늘 제 치욕스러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하지만 이건 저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 곳곳에서 나이와 성별, 그리고 힘의 차이 때문에 말 못하고 숨죽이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저는 이제 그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목소리를 내세요. 세상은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제 이야기가 누군가의 용기를 북돋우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지지가 또 다른 순애를 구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 같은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에게 닿게 하는 힘이 될 것입니다. 꼭 부탁드립니다.